아! 초가스입니다. 초가스 얘도 나온지 되게 오래된 챔피언이었네요. 생각해보니까. 제가 초가스 좀 기억나는 거는 일단은 뭐 당연하겠지만 큐베 선수. 큐베 선수가 초가스 top으로 되게 잘 썼거든요. 제가 그때 기억이 나는 게 킹존 팬이었거든요. 그때 칸 선수 킹존 시절. 근데 그 킹존 칸을 상대로 초가스에서 그 킹존 칸, 그 미친 제이스의 킹존 칸이었거든요. 그때 미친 제이스. 근데 그 칸을 초가스로 든든하게 버텨주면서 게임을 이겼, 이겼던 걸로 기억해요. 롤드컵에서 단단한, 단단함의 극치를 보여줬죠, 초가스로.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기억나는 거는 십이 년도 카카오 선수 초가스, 정글 초가스였거든요. 그때는 그냥 뭐, 어, 저 선수 잘하네. 아, 와치 선수도 초가스 잘했었어요. 와치 선수 그 미남 프로게이머 하면 빠질 수 없는 선수죠. 그 이거 이 장면 왜 소리 제대로 안 나냐? <laughs> 이 장면 음, 롤챔스 고인물들은 아실 겁니다. 저 장면이 뭔지. 그리고 또 하나 기억나는 건 코코 선수 미드 초가스. 이게 원거리 상대로도 은근 할만한 게, 이게 씨에스를 먹으면 체력이랑 mana가 차요. 이것 때문에 은근 할만합니다. 이거 아니었으면 못 썼을 거예요, 미드 초가스는. 근데 이렇게 라인전에서 그래도 라인 클리어도 은근 빠른 편이고, 은근히 아니죠. 템이 나오면 나올수록 훨씬 더, 더 빠르니까 대놓고 빠르고, 더블유 선방하면 이제 견제도 은근히 할 수 있고, 거기다 이제 궁극기나 궁극기 뜨고 나서 Q를 맞추면 깜짝 킬각 충분히 가능한 챔프라서, 지금 보시면 체력이 다 찼죠? 패시브 때문에 그래요, 패시브 때문에. 무난하죠?
아주 간단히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어차피 또 마-, 라인 먹다 보면 마나는 차서
아군이 당했습니다.
먹다 보면 라인은 마나는 차요. 마나랑 피는 굳이 마나를 신경 안 써도 돼서 이제 상대한테 어떻게 궁을 맞출 건지 그 생각을 해야죠. 궁이랑 Q를 어떻게 맞출 건지. 빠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죠. 아프죠? 자, 이게 궁극기로 미니언을 먹어도 되고 챔피언을 먹어도 되는데 어쨌든 막타로 먹으면 피가 차요. 옛날에는 이게 안 보여줬거든요. 궁극기 딸 수 있는지. 지금은 보여준 이렇게 밑 바닥에 표식이 생기죠. 방금처럼. 그래가지고 얘를 자, 얘를 먹어서 내가 스택을 채울 수 있는지 아니, 아닌지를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되게 좋은 편의성 패치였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거 초가스 이는 그 어떤 챔프가 있지? 레오나처럼 이 평이 됩니다. 평 이가 돼요. 평타 치고 이 쓰면서 그 모션 초기화해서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네, 아, 아쉽죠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어? 이러면 안 돼요. 궁극기 허투루 쓰면 안 돼. <laughs> 아, 저 뭐야. 바닥에 표식 떴다가 이게 뭔가 하나 쓰면서 표식이 사라진 것 같거든요? 그걸 제가 못 봤나봐요. 어? 블리츠님? 안 돼요. 오메 세상에.
안 죽었네. 안타깝죠, 저거? 딸 수 있었는데? 스킬이 없죠. 지금 뭐 어떻게 들어가고 싶어도 스킬이 없으면 못 들어가요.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안 되겠죠? 평, 이, 평, 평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! 약간 노렸는데. 어? 피하네? 뭐지? 저거 왠지 그냥 일부러 죽여주는 거 아니에요, 저거? 이런 접대를 받기 싫은데? 너무 접대롤인데, 이거? 에? 그러지 마. <laughs> 멍청이. 이거 왜 그러는 거야? 안 맞죠? 맞을 리가. 빰! 귀엽네, 친구들. 어떻게 먹을 거냐가 중요하죠, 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뭐지? 지금 이제 이거, 이걸로 이제 다섯 번이거든요? 뭐지? 편하게 잡죠, 그냥.
진짜 이거 게임하기 싫어질 것 같은데. 제가 상대 미드였으면 저 그냥 루시안 리포 받고 나갔죠. 그냥 빨리, 빨리 써렌치고 다음 게임 하는 게 낫지. 루시안 리포 박아야죠 그래도. 뭐야? 저 뭐 먹어야?
적의 억제기가 곧
언제 나와? 왜 이게 안 나와? 저 친구 왜 안 나오죠? 뭐지? 이러면 내가 이거를 열심히 해서 딴 이유가 없잖아. 자, 나와봐라. 궁 없다. 나와봐. 뭐 이거 저거 나간 건가요? 중간부터 안 보이긴 한 것 같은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오 뭐야? 뭐야? 왜 Q 한 방에 죽었는데요? 뭐지? 개꿀이죠? 네, 여기까지 초가스였습니다. 쉽다 쉬워.